우와, 오늘 날씨 좋다. 우와, 햇볕 좋다. 이쪽으로는 처음인데. 오, 자, 낙산공원에서 보는 성북동 방향. 오늘은 다른 길로 마을 주민분들만 오는 숨겨진 골목길을 걸어갔나 봐요. 낙산 성벽을 만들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분들이 부역을, 드디어 숲에 몰래 들어가서 우와, 오늘 날씨 좋다. 오랜만에 대학로 왔으니까 사진 한 장 찰칵. 이틀 전에 배터리 교환했으니까 카메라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죠. 오늘의 코스는 낙산공원 저 위쪽 최단 시간으로 올라가고, 우와, 햇볕 좋다. 삼삼뚝배기 맛집인데, 이 아래에 있는 마당 너른 집 삼계탕 기가 막힌 집입니다. 우와, 그림 좋다. 이화동이 아마 저의 첫 사진 생활 시발점이 됐던 장소인 것 같아요. 완전히 봄날씨. 저번 이화동 내려올 때는 이쪽으로 내려갔었는데, 오, 햇볕 따뜻해. 그렇게도 많이 왔는데 올 때마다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처음인데, 오, 이 아래가 낙타 벽화가 있던 곳이고요. 까지 가보는 거지.
토요일, 일요일이라.
최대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낙산공원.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오늘은 어느 쪽으로 올라갈까요? 자, 낙산공원에서 보는 성북동 방향. 우와, 미세먼지 장난 아니구만. 우와, 소나무 향기가 끝장나는구만. 저는 지금 서울시 종로구 이화동 골목길을 걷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금만 가면은 낙산공원이에요. 자, 여기서 삼거리가 나왔는데 우회전, 성곽까지 조금 빠르게 이동. 오늘이 수요일인데 사람이 없어요. 걷고 있는 이곳은 회화문에서 동대문까지 연결되는 성곽길입니다. 성벽에는 올라가지 말라고 합니다.
고양이는 만지지 마시고 그냥 조용히 지켜만 봐주세요. <laughs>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삼성교 방향. 저도 이렇게는 처음 보는 건데요. 이 아래 카페가 있었는데 카페가 왜 없어? 자, 이곳은 서울시 종로구 삼선동입니다. 삼선동. 삼선동 영상은 지난편 영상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한 번 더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선 같이 생긴 건 저건 뭐죠? 자, 저는 여기서 담배 한 대 피고 다시 이화동으로 넘어갈 거예요. 저는 지금 삼선동 장수마을을 걷고 있습니다. 오, 여기는 기억난다. 저번 삼선동 촬영 왔을 때 이쪽으로 올라갔었거든요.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이화동은 애착이 있는 곳이니까 언제 와도 기분이 좋습니다. 오, 이런 것도 생겼구나. 삼선동 안녕히 계세요. 자, 현재 시간이 3시 50분입니다. 오늘 완전히 봄날씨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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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여기는 제가 사진 한 장 찍고 갈게요. 저기는 미화장터? 이화동 반갑다. 와, 뽕나무는 아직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508 사장님하고 바담하고 삼겹살 구워 먹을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이렇게 세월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조용히 커피 한 잔 먹고 가도록 할게요. 아이폰 6도 배터리 가니까 촬영할 만한데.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의